네, 안녕하세요. 만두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볶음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. 목공풀, 하얀색 생모래, 당근 토핑과 파 토핑, 섞을 판, 이쑤시개, 그릇. 먼저 어, 생모래를 음, 소량만 부어줍니다. 목공풀은 어, 생모래 반 정도만 짜줍니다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음, 목공풀이 너무 적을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그냥 목공풀을 좀 더 부어주셔야 돼요. 그럼 저는 섞어주고 올게요. 그리고 아까 준비해두었던 파 토핑과 당근 토핑을 같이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너무 뭉치면은 <clears throat> 안 되니까 제가 목공풀을 조금만 더 부어주고 올게요. 그리고 그릇에다가 잘 담아줍니다. 다 담아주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초간단 볶음밥 완성. 그럼 안녕.